자, 이 부등식을 증명을 할 건데요. 자, 먼저 보시면, 자, 얘를 넘겨볼게. 그러면은 x 플러스 y 제곱 빼기 사 엑스와이인데 요거 이제 곱셈공식 변형하게 되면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겠지. 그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뭐 당연히 성립하는 거죠. 왜냐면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증명할 수 있다. 자, 다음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양수고 얘도 양수야. 우리 루트라는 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영보다 크거나 같다. 가 바뀌었죠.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루트니까 양수야. 정확하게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 즉 영보다 큰 애들을 비교할 때는 만약에 A하고 B가 이렇게 있다 라고 하게 되면 뭐 해도 되냐면 제곱이 크다라고, 제곱이 크면 어, 제곱 큰 놈이 크다 라고 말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원래는 제곱한 놈이 큰 건 뭐가 큰 거야? 자, 얘가 큰 건 원래는 절대값이 큰 거야. 근데 A하고 B가 뭐일 때? 그냥 양수라고 돼 있으면 그럼 뭐가 큰 거야? 어, A가 더 큰 거지. 그래서 뭐에서 비교할 수 있다? 제곱해서 비교할 수 있다. 그래서 얘를 제곱해 보시면 A 더하기 B 플러스 이 루트 에이비가 될 거고, 얘를 제곱해 보시면 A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럼 뭐해? 분명하게 왼쪽이 더 크거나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제곱을 통해서 비교할 수 있다. 제곱한 값이 오른쪽, 왼쪽이 크니까 실제로도 왼쪽이 더 크다. 다음 산술평균, 기하평균. 산술평균, 기하평균은 주로 언제 쓰냐? X 플러스 y 이 루트 xy. 자, 이 공식을 좀 더 많이 쓴다고 했어요. 자, 이 공식을 좀 더 많이 써서, 자, 어떤 경우냐면 여기 여기 합이죠. 여기는 곱이죠. 그래서 합이 주어지면 곱의 최대값, 곱이 주어지면 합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다. 그래서 둘 다 양수인 거 한번 꼭 체크하시고, 그래서 엑스와이가 이일 때, 자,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럼 요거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삼 엑스고 사 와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이하고 루트 십이 엑스와이.
엑스와이가 뭐라고 돼 있어요? 이라고 돼 있지. 이를 그대로 넣으시면 여기가 루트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이라서 사 루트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사 루트 육보다 크거나 같으니 최소값은 사 루트 육이다. 다음 x 플러스 구 와이가 십이일 때 이것도 그대로 산술기하 적용해 볼게요. x 플러스 구 와이 이 루트 두 개 곱하시면 구 엑스와이. 그러면 얘가 삼이 바깥으로 나와서 육, 육의 루트 엑스와이. 근데 얘가 몇이래? 십이래. 그럼 약분하면 이가 될 거고 얘는 뭐 루트 사가 되겠죠? 그래서 엑스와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최대값은 사가 될 거다. 그래서 이 식을 처음에는 써놓고, 써놓고 그대로 적용만 해주면 푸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실상 문제에서는 어떤 것들이 많이 나오면 언제, 언제 최대가 되냐, 언제 최대가 되냐, 얘네들이 같을 때가 뭐 최소가 될 거다. 그래서 사 루트 육이 되는 거니까 얘가 이 루트 육이고 얘가 이 루트 육일 때, 그래서 x값이랑 y값도 구할 수가 있겠지. x는 그럼 삼분의 이 루트 육이고 y는 그럼 이분의 루트 육. 자, 이것일 때 뭐 최소가 된다. 자, 마찬가지로 얘도 얘네들이 같을 때, 같을 때 뭐 성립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육이고 얘가 육일 때 더해서 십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럴 때 등호가 성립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산술기하 관계. 자, x하고 y가 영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어요. 당장 얘하고 최소, 얘하고 최소는 좀 알 수 없고 전개를 해보시면 얘가 그러면은 삼 더하기 y분의 사 엑스 여기 하시면 구, 그 다음에 여기가 어 y분의 아니지, 여기가 x x분의 구와이지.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십오 더하기 y분의 사 엑스 더하기 x분의 구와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차피 상수가 되는 거고, 이쪽을 보면 곱했을 때 곱했을 때 무엇이 되니? 삼십육으로 곱이 고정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이럴 때 산술기하를 쓸 수가 있다. 자, 십오는 그대로 쓰세요. 그럼 이하고 두 개를 곱하면 뭐다? 삼십육이다. 그럼 얘가 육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십이가 돼서 이십칠이 최소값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근데 나는 근데 이런 게 이제 십오를 달고 다니는 게 좀 헷갈려서 그냥 얘를 그냥 따로 썼어. y분의 사 엑스, x분의 구와이, 그 다음에 이 루트하고 두 개 곱하면 되잖아. 곱하면 이제 삼십육이지. 그래서 이것의 최소값이 십이니까 거기에 십오가 더해졌으니까 이십칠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 그리고 식을 한 번에 해서 잘 쓸 때는 어 그냥 어 똑같이 써주면 될 것 같고, 음 그냥 생각을 할 때는 그냥 분리하자. 자, 이게 분리, 분리. 얘네 분리해서 따로따로 생각해 주는 게 생각하기 편할 거고. 자, 다음. 자, 이번 보시면 x가 마 삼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가 아니라 마 삼보다 크다가 좀 이상하지? 근데 보니까 여기 x 플러스 삼분의 일이 나온 거야. 그래서 이제 x가 어, 마 삼보다 크다. 그래서 얘가 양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곱했을 때 삼십육으로 일정한 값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얘하고 얘를 곱한다고 해서 삼십육이 안 되잖아. 자, 그럴 때 이제 변형을 좀 해줘야 돼요. 어떻게 하자. 자, 여기다가 x 플러스 삼이 등장하도록 사 엑스 플러스 몇으로 십이를 하게 되면 여기가 뭐로 묶여? 사로 묶어서 x 플러스 삼이 등장하게 되겠죠. 식을 좀 변형하는 거지. 그럼 십이를 더했으니까 십이를 다시 빼자.
그럼 여기가 곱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이 루트 둘이 곱하면 몇이야? 사가 되겠지? 거기서 십이를 뺀다. 그럼 얘가 이 곱하기 이니까 사 빼기 십이가 돼서 마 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팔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자, 요거는 이제 어, 아마 내신용으로 출제가 될 것 같고, 음, 공식 자체가 좀 복잡해요. 한번 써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얘가 어, 각각 제곱해서 놀던 애들이 하나씩 짝지어서 만난다 그랬어요. ax, by 그러고 이렇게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약간 미팅 공식이라고 설명하는 데도 있었죠. 그래서 각각 있던 커플이 돼서 들어왔으니까 아마 비집 뭐 음식 내는 비용이 좀 줄어들겠지. 음. 그래서 그대로 적용해보자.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 자, 요거는 바로 여기가 오가 될 거고, 얘가 사십오가 될 거고, ax 플러스 by. 자, 제곱 이 오 곱하기 사십오, 오 곱하기 사십오 하게 되면 몇이니? 이게 오, 사, 이십, 오, 이십오니까 이백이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십오의 제곱이고 최대값은 그러면 십오가 될 거야. 좀 더 이제 정확하게 풀면, 그럼 이제 ax 플러스 by의 제곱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십오의 제곱이죠. 십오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x 플러스 by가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십오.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랑 십오 사이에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까지 나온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 보시면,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나왔네. 근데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가 나왔어.
얘는 여기가 제곱일 거고 얘 누구랑 누구랑 만난 거야? 이랑 x랑 만난 거지. 그 여기서 이의 제곱이 있었을 거고 얘는 사하고 y가 만난 거니까 여기서 사의 제곱이 있겠죠. 그래서 식이 요렇게 구성된 걸 거야. 자, 그래서 여기가 그러면은 계산하면 이십, 여기도 이십, 그래서 사백이 되겠네요. 그냥 이제 이걸 그냥 이십의 제곱으로 처리하자. 자, 그러니까 얘는 뭐하고 뭐 사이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이십하고 이십 사이에 있다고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십이다. 자, 그럼 도형의 활용. 어, 길이가 팔백 미터인 줄을 모두 사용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밭을 만들고 네 개 작은 직사각형 모양으로 나누려고 한다. 밭의 넓이가 최대일 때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각각 구하세요. 자, 그래서 가로 길이를 x라고 잡고 세로 길이를 y라고 잡을게요. 그럼 x는 하나, 두 개가 필요한데 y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팔백 미터 줄을 쓰는데 x는 두 개, 이 엑스, y는 다섯 개, 이렇게 해서 팔백이 된 거야. 근데 그때 뭐래? 넓이가 최대래. 넓이는 당연히 x 곱하기 y지. 어, 뭔가 합이 주어졌을 때 곱의 최대값이다. 산술기하를 쓸 수가 있을 거다. 왜냐, 또 각각이 영보다 또 크니까. 그래서 일단 써보시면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이 루트 여기 십 엑스와이. 그럼 얘 최대가 될 때는 언제야? 최대가 될 때는 여기 등호가 성립할 때야. 당연히 등호가 성립할 때. 근데 등호 언제 성립한다고 했어? 얘네가 같을 때 성립한다 그랬죠. 그래서 같을 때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편하게 생각하자. 얘네 둘이 같을 때 뭐가 성립한다? 등호가 성립한다. 그럼 각각이 사백일 때 아니야? 더해서 팔백이니까 각각이 사백이다. 그래서 이엑스가 사백이니까 x는 이백, 오와이가 사십이니까 y는 팔십. 이렇게 그냥 바로 풀어줄 수가 있겠죠.
물론 여기서 이엑스가 오와이다 라고 해서 뭔가 이제 더 풀어줄 수도 있겠지만 그냥 쉽게 푸는 방법은 이렇게 풀 수가 있다라는 거죠.